최첨단 성능과 휴대성을 동시에 경험하고 싶다면 LG전자 2025 그램 프로 AI 17 코어 Ultra7 지포스 RTX 4050이 바로 여러분을 위한 최고의 선택입니다.
Artlist.io.
강력한 17인치 디스플레이와 AI 기술이 결합되어 뛰어난 작업 효율성을 자랑하며 고성능 코어와 RTX 4050 그래픽카드로 어떤 창작 작업이나 gaming도 부드럽고 선명하게 즐기실 수 있습니다. 가볍고 슬림한 디자인으로 이동이 잦은 전문가와 학생들에게 이상적이며 뛰어난 배터리 수명과 빠른 반응 속도 덕분에 언제 어디서든 최상의 퍼포먼스를 발휘합니다.
Music licensing reimagined.
이 노트북은 여러분의 생산성과 창의력을 한 차원 높여줄 최고의 선택입니다.
혹시 방금 보신 제품 마음에 드시나요? 지금 바로 더보기 클릭하고 링크 확인해주세요. 감사합니다.